오늘 가장 힘들 것 같은 사람. 박원.
왜, 왜, 왜?
네? 형 오늘 보컬 레슨 받아요.
진짜로?
아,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그 발성들은 윗소리들은 거의 거의
왜, 어, 어떤, 어떤? 어. 어, 없다시피 해야 돼. 어, 없다시피 해야 돼.
응.
이걸? 이거 다 위, 이거 다 윗소리인데.
근데 baby voice baby voice 나도 나도 그래서 여기 여기 하면 알아 하면 알아 하면 알아.
베이비 보이스. 그리고 안 돼.
알앤 알앤비 발성이란 거야. 완전 정통 알앤비 발성.
근데 너, 너가 약간 근데 그런 파트가 있, 있었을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난, 난, 그, 난, 난 그런 파트 없는데.
아니, 형 있어.
나 안 하고 싶었어.
뭐를?
아, 무서워요.
파이팅.
바로 여기 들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아무 말도 못하죠.
자, 레슨 받은 그 실력을 한번 보여.
아, 이소희 겁 줬어. 소희씨. 아, 장난이고요. 수월했다.
소희 너, 너가 잘해갖고 한 부분 다시 찍어보고.
어. 들었죠. 아니, 수월했다니까요.
소희 야근 수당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이 신메뉴는 약간 너무 맛있게 먹어주세요. 느낌으로.